야, 이상훈!
일병 이상훈!
너 중대장님한테 교회 안 보내주면 주말 훈련 대신 영창 가겠다고 했다며. 이게 군대로 온 거야, 캠프로 온 거야? 네가 제정신이야? 네가 군대를 나라 지키러 왔어? 아니면 교회 가러 왔어? 하, 이런 폐급 같은 자식.
또 털렸네, 또 털렸어. 진짜. 군생활 적응하기 너무 힘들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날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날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주님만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찬양을 했는데도 아직 두려운 마음이 가시질 않는다. 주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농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에이, 진짜 그거 아니지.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이런 게 찬양이지. 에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이보게들! 엘렌 빨리 모여봐, 모여봐. 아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니 글쎄, 우리를 이끄던 모세가 죽었다네.
에? 참말인가? 그럼 이제 누가 우리를 다스린단 말인가?
아유, 그러게나 말일세. 아니, 그나저나 자네들 표정이 왜 그런가?
아니, 자네들은 대체 어딜 다녀온 겐가? 우리를 이끌 다음 지도자가 여호수아 아닌가? 에이, 그나저나 앞으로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네. 아, 걱정이야.
여호수아다!
어디?
여호수아다! 여호수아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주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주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삶 속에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여호수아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들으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Shout, for I have given you the city.
주님, 저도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 이상훈! 중대장님께서 너 교회 가라신다. 교회 갈 준비해.
예? 정말입니까? 아싸!
다 함께 손머리 위로 박수! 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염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서
Stand! Strong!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 앞에서
Stand! Strong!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Stand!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서
Strong!
한 번 더 더 크게
Stand!
Strong! 할렐루야!